When we met on the passageway with the same dream and goal, remember that nothing could stop us, no matter the problem was. Then years later, finally, lots of things change, oh, 'cause we did too. That was probably our last rest day, 'cause we on the field now. Oh, dear my friend, look at the sky. Doesn't it look like the one of our memory? We ended up like Matisse and Picasso, but I hope we could drink some someday with a smile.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인다. 속이 꽉 차고 훌륭한 사람일수록 교만하지 않고 겸손하다. 하지만 저 멀리 포르투갈에서 태어난 한 남성은 본인을 두고 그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는 Special One이라고 불러달라 하더니 이제는 Humble One이라 지칭하더군요. 교만과 겸손을 모두 가지고 있는 이 남자. 과연 그는 어떠한 삶을 살아왔을까요? 난 어릴 때부터 내가 최고의 선수가 될 수 없다는 것을 알았다. 그래서 감독으로서 세계 최고가 되기로 결심했다. 매년 하루 1시가 미래 감독직을 위한 대비였다. 조제 무리뉴, full name은 조제 마리오 도스 산토스 무리뉴 펠리스. 그는 1963년 1월 26일 초등학교 교사인 어머니 마리아 도스 산토스와 축구선수인 아버지 펠리스 무리뉴 사이에서 태어났습니다. 조용한 항구도시 세투발에서 그의 가족은 부유한 층에 속했는데 이는 어머니 마리아 도스 산토스의 삼촌인 마리오 레도 덕분이었습니다. 레도씨는 세투발, 오포르토, 알가르브 이 세 지역에서 정어리를 공급하는 대표적인 인물 중 하나였죠. 세투발 지역에서 유명할 정도로 돈이 많았던 그는 심지어 다목적 경기장 건축에 땅을 제공하고 자금까지 지원했습니다. 이로 인해 자연스레 무리뉴의 어머니도 삼촌의 지원을 받아 부유한 환경 속에서 자식들을 키울 수 있었죠. 당시 얼마나 부유했는지 감이 오지 않을 수 있는데 아버지의 영향을 받아 축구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한 3살배기 무리뉴가 집 앞 잔디밭에서 하인들과 공놀이를 했을 정도였습니다. 이미 어릴 적부터 돈이 부족했던 집안이 아니었기에 어머님은 아들 무리뉴를 사립학교에 입학시켜 잔디 위에서 축구공을 가지고 노는 것보다 책상에 앉혀 공부에 집중시키려 했었습니다. 하지만 아버지의 유전자가 더 강했던 것일까요? 비록 4살밖에 되지 않았지만 아버지 펠리스가 소속팀 비토리아 세투발에서 훈련할 때마다 훈련장에 찾아가 그라운드 볼보이 역할을 하곤 했고, 아버지는 이런 무리뉴를 지켜보면서 자신의 뒤를 이어 훌륭한 선수가 되겠구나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1972년 삼촌 마리오 레도는 세상을 떠나게 되었고 공산당 시장이 집권하고 있는 세투발에서 그의 사업은 국가 소유물로 수용되어졌습니다. 당장 대부분의 자본이 국가 소유물로 수용되면서 수중에 돈이 없던 그들은 하녀와 하인들로 가득했던 집을 잃고 보다 더 작은 집으로 이사를 가야만 했었습니다. 그러나 이는 시작에 불과했죠. 60, 70년대 포르투갈의 많은 부유한 가정들은 살라자르의 독재를 지지하며 공화당의 관리 아래 있었는데 당연히 무리뉴의 가족들 또한 그러했습니다. 그런데 1974년 더 이상 나라 경제가 휘청거리는 것을 견딜 수 없어 하던 청년 장교들의 주도하에 쿠데타 발생. 이 혁명의 결과로 포르투갈 제2공화국 정부는 붕괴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무리뉴 집안은 본인들이 거주할 수 있는 집 한 채를 제외하고 모든 재산을 몰수당했고 이는 무리뉴 인생 가치관에도 상당한 영향을 미치게 되었죠. 첫 번째 영향, 의심, 또 의심. 팀이 승리를 쟁취하지 못하면 어떠한 부분이 본인들에게 불리하다고 끊임없이 말하며 심판 판정 의혹, 일정 조작 의혹과 관련해 끊임없이 불만을 토로했습니다. 많은 평론가들은 이와 같은 무리뉴의 행동이 어릴 적 사회의 큰 변화로 인해 갑작스레 가난에 직면하게 되어 세상의 특정 부분들이 본인에게 의도적으로 폐를 끼쳐 상황을 악화시키는 것이라고 생각하게 된 것이라 말하죠. 일명 음모론이 몸에 배어있다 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영향, 준비 또 준비. 금수저와 흙수저의 삶을 어릴 적 단기간에 경험하다 보니 무리뉴의 사고방식 자체가 일반적인 아이들과는 달랐습니다. 저희 집안이 부유했던 시절 사귀게 되었던 사회계층 최상위에 있는 친구들, 저희 집안이 휘청거리던 시절 사귀게 되었던 큰 어려움에 속해 있던 친구들이 있었습니다. 이때 다양한 사람들을 만난 덕에 저는 인생의 모든 것에 대비하고 공존하는 법을 알고 모든 사람들과 함께 살고 친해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에겐 세상에 나가기 전 철저히 준비시켜준 매우 긍정적인 인생의 경험이었습니다. 실제로 어릴 적부터 다양한 경험을 했던 것 때문인지 후에 스코틀랜드에서 지도자 교육을 이수할 적에 바르셀로나에서 코치 경험을 토대로 으스댈 만도 했지만 그런 부분 하나 없이 모든 사람들과 똑같은 배움의 자세로 즐겁게 교육을 받았다 합니다. 이처럼 가세가 기울어 예전과 같이 풍요롭게 살지는 못했지만 축구에 대한 열정은 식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사실 또 이 축구를 잘하고 못하고는 열정적인 부분만으로 보완할 수 있는 있는 게 아니죠. 무리뉴는 15살의 나이에서부터 자신의 진로에 대해 냉정한 판단을 내렸습니다. 자신은 아버지와 같이 선수로 대성할 가능성이 없으며 대신 세계 최고의 감독이 되기 위해서 노력하겠다고 말이죠. 그래서 그런지 어린 나이에서부터 선수 은퇴를 결심하고 본격적으로 지도자 생활을 걷기 시작한 아버지 펠리스를 졸졸 따라다니며 훈련과 경기를 단 한 번도 빼놓지 않고 지켜보았습니다. 그리고는 저녁마다 아버지와 축구에 대해 심도 있게 대화를 나누었죠. 당시를 기억한 무리뉴는 이와 같이 말했습니다. 저는 축구에 미친 아이가 아니라 감독의 입장에 서서 대화를 나눴습니다. 경험이 더해지면서 점점 더 나아졌죠. 참고로 이제는 조제 무리뉴가 자신의 아들과 함께 월요일 저녁마다 축구에 대한 얘기를 깊이 나누며 이 전통을 이어나가고 있다 합니다. 다시 돌아와서 아버지도 10대 초반에 불과한 아들과의 대화를 통해서 그가 축구 경기를 이해하고 분석하는 능력이 비범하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얘 봐라. 펠리스는 아들을 상대팀 경기 분석을 위해 파견시켰고 소년 무리뉴는 분석관 뺨치는 수준의 보고서를 제출했습니다. 아들이 보내준 높은 수준의 전력 분석 덕분이었는지 펠리스는 칼다스에서의 인상적인 성과로 2부 리그 클럽 아모라로 이적했으며 7980 시즌에는 클럽을 1부 리그로 승격시켰습니다. 이 성공에는 비하인드 스토리가 하나 있는데 펠리스는 아들 무리뉴를 본인이 감독으로 있는 팀의 볼보이로 고용했습니다. 그리고는 아들에게 선수들을 향해 전술 지시를 전달시키도록 시켰죠. 즉 말이 볼보이였지 사실상 팀의 전력 분석관으로 그라운드 위에 숨은 코치 역할을 맡았던 것입니다. 역시 부전자전, 잔머리가 대단하죠. 이후 아버지는 좋은 성과를 토대로 히우아브 클럽으로 다시 한번 옮기게 되었고 그 과정 속에서 무리뉴 또한 같이 입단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으로 선수 생활을 제대로 시작하게 된 것이죠. 그리고 이곳에서도 선수 생활을 하는 겸 아버지를 위해 상대팀에 대한 scouting report를 제작했고 아들의 능력을 높이 산 펠리스는 19살의 어린 그에게 16세 이하 팀을 코치하도록 지시를 내렸습니다. 20살도 채 되지 않은 어린 무리뉴에게 스카우트 서류 편찬, 16세 이하 선수 관리, 경기 중 선수들에게 전술 메시지 전달. 실제로 펠리스가 무리뉴를 선수로 기용한 적은 거의 없었지만 확실한 건 무리뉴를 다양한 방법으로 팀에 녹아들게 사용하며 획기적인 성공에 한몫했다는 것이죠. 이러한 아들과 아버지의 좋은 호흡 덕분인지 81-82 시즌 히우아브는 당시 클럽 최고 기록인 5위를 기록했고 무리뉴는 라커룸에서 인기 있는 인물 중 하나였습니다. 그러나 당시 히우아브의 회장인 호세 마리아 피노는 팀 내에서 족벌주의, 즉 자신의 일족을 우선시하는 태도가 시작되었다고 믿어 시즌 말 스포팅 리스본과의 경기에 참여하지 못하도록 막았고 히우아브의 분위기는 점차 무너져 내렸습니다. 결국 계속해서 회장의 의심을 받았던 터라 펠리스는 무리뉴와 함께 떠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후로 조제와 펠리스 둘 간의 동행은 벨레넨스 클럽에서의 1년으로 마무리되었고 무리뉴는 본인만의 선수 생활을 이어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선수로서의 능력은 많이 떨어졌기에 그가 어느 정도의 활약을 보여주었는지에 대한 회고는 없지만 주변 동료들로부터는 상당히 인상적인 선수였다고 불립니다. 예를 들어서 3부 리그 세심브라 시절 무리뉴는 20살밖에 되지 않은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팀의 리더 중 한 명으로 인정받았습니다. 경기 중에도 서슴없이 팀의 대표로 심판과 화끈한 대화를 나눌 만큼 그의 능력을 인정해줄 정도였죠. 그러나 당시 심각한 임금체불 지연으로 인해 제대로 선수 생활을 이어나갈 수 없었고 1983년부터 1985년까지 선수로서 성장해야 하는 시점에서 크나큰 시련을 맞이하게 되죠. 그리고는 새로운 팀 코메시오 에인두스트리아로 팀을 옮기게 되었는데 사실 이곳도 그리 훌륭한 클럽은 아니었습니다. 아랍인이 회장으로 있는 이 클럽에서는 매일같이 바비큐 파티와 술자리가 함께했고 사실상 아마추어 축구팀이랑 다를 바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리뉴는 매일마다 열리는 훈련을 열심히 참여하고 마지막까지 훈련장에 남아 모든 선수들이 떠나고 나서 본인이 문을 잠그고 나갈 만큼 열성적인 선수였죠. 놀랍지 않나요? 일반적으로 선수 출신 감독들의 커리어를 들여다보면 적어도 어느 시즌 어떤 경기에서 man of the match급 활약을 했다, 리그를 호령하던 선수였다, 활약상에 대해 얘기가 조금은 있을 법도 한데 무리뉴는 어느 곳에서도 두각을 나타내지 못했습니다. 그런데도 동료들 사이에서 지지를 받고 사랑을 받고 심지어 코치들에게까지 인기 있던 선수였죠. 아마 이러한 부분들이 후에 무리뉴가 감독이 되어 선수들을 관리하는 데 있어 큰 도움을 주었지 않나 싶습니다. 아버지처럼 되고 싶다는 꿈을 꿨지만 그렇게 될 수 없다는 것을 느꼈을 때 바로 그 지점에서 동기를 발견했습니다. 저는 정말로 축구계의 거물이 되고 싶었습니다. 스스로 축구 코치나 감독이 될 수 있는 조건을 갖췄다고 느꼈죠. 그래서 준비했.